라면사리 네 개. 라면사리 두 개만 주세요. 라면사리 하나만. 아니, 사실은 여기다가는 밥을 먹어야 되거든. 고민되네. 밥배는 또 따로 있어요. 아, 이건 진짜 밥인데. 나는 한 놈만 패. 안녕하십니까, 광재언니 구독자 여러분들, 잘 지내셨죠? 자, 오늘은 두 번째로 찾은 식당은 부대찌개집입니다. 예, 송탄 부대찌개. 부대찌개 당연히 빠질 수 없는 게 라면사리죠. 오늘은 라면사리만 한번 열심히 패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일단 주문할게요. 저기요 선생님, 저희 주문 좀. 이 인분에 라면사리 네 개. 저는 라면만 먹을 거라서. <laughs> 감사합니다. 소주는 뭐 마시면 안 되지. 사실 제가 어제 술을 좀 마셔가지고요. 지금 해장을 해야 되는데 라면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일단 끓고 있으니까 장비를 좀 세팅해 보겠습니다. 예, 오늘부터 저와 함께할 앞접시. <laughs> 아, 너무 작아. 너무 작아. 라면을 이만큼 넣어야 되는데 이게 너무 작잖아. 그리고 먹을 때 좀 길게 먹으려고 젓가락을. 예. 네, 제가, 제가 놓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또 중요한 거, 저희 분신과도 같은 거. 지금 어 끓고 있어, 끓고 있어. 오. 자, 일단 라면을, 여기는 특이하게 사리면이 아니라 이렇게 진짜 라면을 주세요. 부스러기 넣어야지. 하, 그리고 또 중요한 준비물, 선풍기. 내가 더운 걸 너무 싫어해서. 아, 밥은 안 먹을 거니까, 네, 우리 매니저랑 피디님 드시고. 자, 이제 끓고 있으니까 면을 투하해 보겠습니다. 일단 두 개만. 우리 피디랑 매니저 맛봐야 되니까. 난 어차피 햄은 안 먹을 거니까. 햄은 살찌니까. 안 먹어, 안 먹어. 난 면만 먹을 거야. 면만 팰 거야. 밥이랑 이렇게 둘이 먹어, 하나씩. 그래도 맛은 봐야겠지. 부대찌개인데. 아, 급해, 급해 지금. 이 정도 제가 좋아하는 꼬들 느낌인데. 처음에는 육수를 그래도 좀 부어줘야죠. 자, 어느 정도 면이 익어 가고 있죠. 지금 상태가 가장 꼬들꼬들하지 않을까. 제가 드리니까 이게 일반 젓가락 같죠? 이거 튀김용 젓가락이에요. <laughs> 오오오. 라면 먹고 갈래? 자, 해장하겠습니다. 기깔나게 먹어보겠습니다. 네. 음. 아, 제가 좋아하는 꼬들 먹는 동안에 라면을 추가로 투입. 이게 흐름 끊기면 진짜 먹기 싫거든.
음, 이 맛이야. 우후. 어, 햄이 들어가 있네. 요, 요 정도는 괜찮잖아요. 요 정도. 어차피 저녁에 운동 갈 거니까. 음, 너무 맛있어. 저 혹시 얼굴 빨개지진 않죠, 지금? 술이 올라오는 듯한 느낌이. 음. 이게 확실히 젓가락 기니까 젓가락질이 힘드네. 손가락이 아파, 이게 젓가락이 길어서. <laughs> 아, 뜨거워. 아, 이번에 진짜 뜨거워. 어우, 라면이 이제 또 끝나가는데 저희 라면 사리 두 개만 주세요. 아, 예, 좀 민망하긴 민망하네. 감사합니다. 약간 국물이 쫄아가지고 지금이 가장 맛있을 때. 저 진짜 오늘 국물 한 번도 안 먹었죠, 지금. 대견하다. 대견해. 음. 지금 스팸이랑 같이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데? 역시 부대찌개는 스팸인가? 안 먹어, 안 먹어. 난 면만 먹을 거야.
지금 네 개 드셨잖아요. 얼마나 찼어요?
반도 안 찬 것 같은데 지금. 국물은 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그래도 맛은 봐야지. 저 진짜 오늘 국물 한 번도 안 먹었죠, 지금. 아, 이거 술이랑 먹어야 되는데. 더 이상 안 먹겠습니다. 살찌니까. 국물이 살찌지 면은 살 안 찌니까. 꼬들꼬들한 면이 면의 그 식감을 그대로 저는 느낄 수 있어서 그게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예전에 당나귀 때 라면 이렇게 끓였다가 허재 감독님한테 욕 먹었거든요. 아, 이게 생라면이지 <laughs> 라면이야? 그래. 음. 어우, 설마 이거 벌써 또 면이, 아, 더 시키면 눈치 보이는데. 아, 뜨거워. 오, 이번 건 진짜 좀 타격이 있는데. 어, 속까지 뜨거운데. 지금 표정이 되게 고민하는 표정이었지. 아니, 사실은 여기다가는 밥을 먹어야 되거든. 고민되네. 밥배는 또 따로 있어요. 저기요, 선생님, 저기요, 선생님, 라면사리 하나만, 그리고 사이다도 하나만 주세요. 감사합니다. 요번에는 지금까지는 계속 꼬들을 먹었으니까 요번엔 최대한 오랫동안. 아, 이건 진짜 밥인데. 아, 이건 진짜 밥인데.
밥은 살쪄. 밥은 살쪄서 안 돼. 일단 첫 하나 볼게요, 첫 하나. 아, 씨, 여기 진짜 밥인데 이거. 혹시 모르니까 육수를 좀 남겨놔야죠. 하나 더. <laughs> 요거 진짜 조심해서 먹어야 됩니다. 이거 딱 느낌이 입천장 데이기 딱 좋은 지금 뜨거움인데. 뜨겁겠지. <laughs> 음, 딱 좋아, 딱 좋아. 음, 아, 지금 게 제일 좋네요. 뜨겁기, 면 익기, 모든 부분이 지금 딱 양념도 딱 적당하고, 아, 처음 먹는 기분인데 지금 아주. <laughs> 음. 아, 아, 이 마무리가 아쉬운데. 하나만 더 먹으면 좀 안 돼, 안 돼. 더 먹으면 안 돼. 아, 아, 면만 뜨려고 그러는데 자꾸 이게 햄이, 어유, 면이, 어유, 그러니까 면 뜨려고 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햄이 그냥. 아, 진짜 면만 뜨고 싶다. 아, 이거 한, 한 숟가락만, 밥 한 숟가락만 먹어. 어, 이 부대찌개를 먹으면서 밥을 안 먹어보기가 <laughs> 처음이어가지고. 아, 이걸 딱 여기 해가지고. 아닙니다. 저는 한 놈만 팰 거니까. 음, 아, 진짜 살찌면 안 되는데. 왜냐면 제가 지금 찍고 있는 역할들이 자세히 설명드릴 수는 없지만 한 작품은 지문에 그렇게 나와 있어요. 근육질의 광재 뭐 이런 식으로. 지금 근육질이 아닌데 큰일 났네. 감독님이 캐스팅 잘못했다 그러고 자르시는 건 아니겠죠. 음, 딱 요 정도로 살찌니까
만약에 더 드시려면 드실 수 있겠어요?
더 먹으려면 먹을 수 있어. 자, 마무리를 탄산수로. 어, 참아야 돼. 그래, 촬영 중인데. 자, 오늘 생각보다 많이 먹었네, 제가. 근데 확실한 거는 해장은 백 퍼센트 된 것 같아요. 오늘도 기깔나게 잘 먹었습니다. 광재언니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